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중입자 치료를 하고 있지만, 그리고 어떤 병원에서 지금 중입자를 새로 이제 한다고도 이야기하지만은, 그리고 어떤 병원에서는 또 중입자를 하는 게, 아, 뭐 타당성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비용 경제나 그런 걸 따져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또 양성자가 낫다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양성자를 비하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양성자도 양성자 역할이 있는 거고 중입자도 중입자 역할이 있죠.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뭐 횟수라든지 그런 어, 퍼포먼스나 그런 것들은 당연히 중입자가 더 나을 수 있지만, 이제 비용 경제라든지 나중에 그런 것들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세브란스 병원이, 우리 의료 선교로 만들어진 우리 세브란스 병원이 중입자 병, 뭐, 어, 어, 로봇 수술도 마찬가지지만 로봇 수술을 어, 만들고 표준화시키고 보험에 넣어서 우리 국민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었고, 중입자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곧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제 계신 분 중에서 아, 우리 저 중입자 그 투자 비용 뽑았냐고 얘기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그게 투자 비용 뽑는 거는 계산하는 분은 따로 있고요. 저희들은 그런 계산 안 합니다. 이제 결국에는 어, 보험으로 등재가 되고 모든 국민이 쓸 수 있는 그런 적정한 그런 치료 기준으로 우리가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공공의료가 이렇게 확장되는 그런 시점에서 저는 어렵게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만드신 게 이제 우리 병원장님하고 새로운 그 치료를 하시고 하시는 그런 분들의 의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